우리는 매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대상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은 내가 누구를 주인으로 삼고 있느냐, 누구를 사랑하느냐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것을 예배를 통해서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예배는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출애굽기 20장 3절 말씀을 보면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우상 숭배이죠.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절대로 금하시는 죄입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은 우상이 나의 주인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에게 당신은 우상 숭배자이고 우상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펄쩍펄쩍 뛰겠지만, 지난 주일에 말씀드린 것처럼 손 없는 날을 골라서 이사가는 사람은 그 귀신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도 무엇인가에 중독되어 있다면, 그리고 점점 중독되어 간다면, 중독이라는 표현이 좀 이상하면 점점 무엇인가에 빠져들어간다면, 자꾸만 마음이 빼앗긴다면 그것이 나의 우상이 됩니다. 우상이 원하는 대로 하게 되고 우상이 나의 주인이 됩니다. 우상에게 예배하는 것이고 우상에게 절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5절에 보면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무엇인가 가지고 싶은 것에 내 마음이 빼앗겨 있다면 이미 마음에 탐심이 있는 것입니다. 이 탐심은 우상 숭배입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 보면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또 저를 사랑하거나, 미워하는 게 있고 사랑하는 게 있는 것이죠. 또 어떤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러면 상대적으로 어떤 것은 더 중요하지 않게 경히 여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을 똑같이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재물에 대한 욕망, 부자 되고 싶은 마음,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마음에 내 마음이 온통 빼앗겨 있다면 재물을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습니다. 재물도 우상숭배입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에 보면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염려하고 있는 것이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 먹을 게 많아서 오늘 뭘 먹지? 이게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죠. 염려하는 것이죠. 이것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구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내 마음이 온통 빼앗겨 있다면 역시 의식주 문제가 내 삶의 주인이 된 것입니다. 이 모두가 우상 숭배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하지 않다는 말이 아닙니다. 돈 없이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고 집도 없이 어떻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다음 예수님의 말씀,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필요한 것임을 알고 있다. 하나님이 알고 계시면 방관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그러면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빈둥빈둥 거리거나 일하지도 않고 놀러 다니거나 내가 하고 싶은 것만, 내가 즐기고 싶은 것만 하고 살아도 하나님께서 먹고 살게 해주신다는 의미입니까? 아닙니다. 그 다음 구절이 있는 것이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먼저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을 구체적으로 말하면 가정생활은 믿음의 대를 이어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가족이 동력하는 것입니다. 사회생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세상에 대해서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말로 삶을 통해서 전하는 것입니다. 교회 생활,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봉사를 하고 양육을 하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선적으로 행해야 합니다.
우상숭배하는 사람을 아주 미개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더 많이 배울수록, 더 많이 가질수록, 더 잘 되고 더 성공하려고 할수록, 국가적으로는 더 잘 살게 되고 더 선진국이 될수록 점점 더 우상숭배에 빠져듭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의 마음을 즐겁게 하고 더 좋아 보이게 하고 사람들이 더 잘 되게 해주고 풍요롭게 해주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우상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시편 127편 3절에 보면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 자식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상급이다. 자식은 하나님의 기업이고 상급인데, 그런데 이 자녀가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 부모님은 자녀 교육에 대해서 제대로 잘 알지도 못했고, 그리고 교육시킬 돈도 없었고, 자녀도 많아서 부모님이 그 자녀 한 사람을 위해서 특별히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자녀가 한 명, 많아야 두세 명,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쓸 수 있는 돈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가 똑똑해서 자녀를 위해서 무엇을 해줘야 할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녀를 너무 좋아하면, 너무 의지하면, 자녀가 나의 것이다 라는 소유욕이 지나치면, 자녀가 잘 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너무 강하면, 그래서 거기에 올인하면 자녀가 우상이 됩니다. 제가 지금 하는 질문이 상황 윤리적인 잘못된 질문이지만 가족 중에 누가 1순위인지를 직관적으로 묻는 질문으로 여기고 마음속으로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와 어머니, 아들과 딸, 남편, 여성은 남편, 남성은 아내가 되겠죠. 물에 빠졌는데 한 명밖에 못 건진다면 누구를 건지겠느냐? 정답은 남편은 아내라고 말해야 되고 아내는 남편이라고 말해야 합니다. 상황 윤리적인 질문이고 좋은 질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편, 아내라는 대답이 즉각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삶의 우선순위가 가정에서 잘못된 것이죠. 왜냐하면 창세기 2장 24절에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자녀는 결혼을 통해서 우리를 떠나는 존재이죠.
부부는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한 몸 공동체입니다. 자녀는 부모를 떠나서 독립해서 하나님의 기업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자녀가 1순위가 되는 부모는 나중에 이런 생각을 가지기가 쉽죠. 아니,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너가 나에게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예를 들어서 며느리가 또 사위가 들어왔는데 마치 아들과 딸을 빼앗긴 것 같고, 아들이 부모보다 아내를 먼저 생각하고 더 챙겨주면 부모 마음이 섭섭한 것이죠. 하나님의 뜻이 우선이냐, 자녀의 뜻이 우선이냐. 만약에 자녀가 원하는 대로 해주고 자녀에게 자신의 삶을 올인하면 자녀가 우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100세에 주신 외아들 이삭을 모리아 산에 가서 제물로 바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기 훨씬 전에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아들 이삭을 통해서 너희 후손이 번성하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이 약속을 아브라함이 믿는다면 하나님이 이삭을 죽이지 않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으면 이삭을 안 죽이실 줄을 분명히 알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깨뜨리시고 이삭을 죽이신다면 그것도 받아들이겠다는 마음이 있는가? 하나님이 먼저인가? 아들 이삭이 먼저인가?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모리아 산으로 데리고 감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나타내셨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이삭을 죽이지 아니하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가 너 아들 너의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은 이삭이 자신이 100세에 낳은 정말 귀하고 귀한 아들이었지만 이삭이 삶의 1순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더 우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마치 자기 아들 이삭을 버리는 것 같고 아들 이삭에게 해를 끼치는 것 같았는데, 여러분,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살아가니까 이삭을 통해서 후손이 번성하여서 나중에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이루도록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복을 주셔서 우물을 파면 물이 나오게 해주시고, 그래서 그 우물 물을 마시고 양떼를 또 가축을 키우면서 풍성하도록 해주셨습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이삭이 인정받고 살게 해주셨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이삭이 아버지를 따라서 신앙생활을 매우 잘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서 하는 일도 잘 되었고 부자도 되었고 사회적 영향력도 커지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너무나도 귀한 이삭을 위해서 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우선했기 때문에 얻은 결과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이 누구인가? 우리 가정의 최우선 순위가 누구인가? 마태복음 10장 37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질투하시는 걸까요? 어떻게 나보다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을 너가 더 사랑해? 나를 더 사랑해야지. 그런 옹졸한 예수님이 아닙니다. 우리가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해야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우리 가정이 더 잘 되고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가장 우선입니다. 우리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신앙의 대를 잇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가족이 함께 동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의 진로 문제, 자녀의 취업, 자녀가 사업을 하게 될 때에 자녀와 논의하는 것 이상으로 자녀의 신앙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자녀의 대학 합격과 취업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자녀의 신앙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더 많아야 됩니다. 더 우선되어야 합니다. 직장의 승진과 더 높은 연봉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어떻게 내가 직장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세상에 더 강하게 나타낼 것인가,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뿐만 아니라 자녀와 무엇을 의논하고 가족과 무엇에 대해서 가장 깊이 이야기를 하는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에 우상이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는지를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 자녀와 남편과 아내가 잘 되고 사회에서 성공하고 우리 가정이 잘 살게 되는 것, 이것이 왜 중요하는가 하면 우리 자녀와 가족이 잘 되어서 내 자존심이 높아지고 우리 자녀가 잘 되어서 우리 집안을 빛내는 것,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족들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예수님을 믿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되는 것이 이 도구로 사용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잘 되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목적보다 그 어떤 것도 가정에서 더 앞서면 안 됩니다. 이 목적보다 앞서면 그것이 우리의 삶의 우상이 되어갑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이 잘 안 되도록 하는 것 아닐까, 그런 의심이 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절하지 말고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신 후에 바로 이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죠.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질투라는 것은 인간의 질투와는 개념이 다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오직 하나님 말씀만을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1000대까지 대대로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머지는 우상이니까. 우상은 우리의 욕망을 충족시켜주는 도구이기 때문에 우상을 따르면은 망하니까. 하나님의 말씀만을 따라야 우리가 형통하니까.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을 위하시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자녀뿐만 아니라 요즘 사람들에게 마음의 우상이 너무나 많습니다. 사람들은 성공을 원합니다. 사회에서 더 높은 지위를 원합니다. 시험을 치면 합격해야 하고, 입사 시험을 치면 취업해야 하고, 사업을 하면 잘 되어야 하고, 모든 것이 잘 되어야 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사회에는 성공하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아야 한다는 생각이 만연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이 이 시대의 우상입니다. 성공에 대한 우상, 잘해서 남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인정받아야 한다는 우상.
다른 사람들보다 너가 더 잘 되어야지. 우리가 자녀에게 그런 말을 한다면 우상숭배를 조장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잘 되고 성공하는 것이 무슨 우상입니까? 이거 좋은 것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식을 주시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것이 우상이 됩니까? 어떤 심리 상담가가 쓴 책에서 여성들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에 대해서 써놓은 것을 보았는데, 여유 있게 음식을 즐기기, 방을 꾸미기, 멋있게 옷을 입기, 글쓰기를 통해서 20대 여성의 자존감을 높일 수 있다. 여러분, 자존감을 높이고자 하는 것도 하나의 우상이지만 이런 행동을 조장하는 것, 이런 행동을 통해서 자존감을 높이려고 하는 이런 행동 자체가 사실은 새로운 우상을 만드는 것입니다. 남자친구를 사귀다가 잘 안 된 여성에게 야, 남자는 의미가 없어. 너 자신에게 더 투자하고 남자로부터 독립하는 삶을 살아야 해. 그렇게 상담을 한다면 남자 때문에 삶을 비관하는 것도 우상이지만 남자로부터의 독립을 통해 자존감을 회복하려는 것도 우상이 됩니다. 이 세상의 심리 상담을 보면 우상 숭배로 피폐해진 마음을 또 다른 우상 숭배로 해소시키려는 내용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곰곰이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혜, 지식, 부, 재물, 영광, 그리고 자존심, 자존감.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지 아니면 내 마음의 우상인지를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 어떤 방법이냐면 그것이 사라졌을 때의 마음이 어떠한지, 지혜와 지식이 사라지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사라지고 자존감도 없어지고 하는 일이 실패하고 잘 안 되었을 때에 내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 성공, 남들로부터 잘한다고 인정받는 것이 우상이었던 사람은 그 한순간의 실패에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절망하게 됩니다. 욥의 고난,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오늘 오후에 교제와 나눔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설명할 것입니다. 욥은 아들 7이 있었고 딸 3이 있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재물을 소유했습니다. 하나님도 잘 믿고 사람들로부터 존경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욥을 시험합니다. 그 재물이 일순간에 사라집니다. 자녀들이 모두 사고로 죽습니다. 몸에 병이 생기게 합니다. 이 피부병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있었습니다.
아마도 살아있으면서 죽게 하는 질병이 아니라 살아있는 질병 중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질병이 피부병인 것 같습니다. 사탄이 피부병을 줬습니다. 아내는 욥에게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하나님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친구들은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욥은 왜 자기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하나님이 왜 자기에게 이렇게 행하셨는지 도저히 도저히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에게 이럴 수 있습니까? 구체적인 내용은 교제와 나눔 시간에 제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욥기의 결론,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시고 욥이 마지막 깨닫게 된 결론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능, 우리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성, 하나님 앞에 우리는 너무나 낮고 부족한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오직 이것만이 우리의 성공이 우상이 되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는 너무나 낮고 부족한 존재임을 인정하는 것만이 우리가 실패하더라도 절망의 나락에 떨어지지 않게 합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 마태복음 26장 33절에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모두가 예수님을 버려도 나는 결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습니다. 수제자로서의 자신감, 자만감이 가득했습니다. 다른 제자들 앞에서 내가 너희들보다 더 충성되고 내가 더 뛰어나다라며 우쭐대었습니다. 그때 그 베드로에게 수제자의 지위는 자신의 우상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무리들에게 붙잡히시니까 도망갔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공헌을 지키지도 못했고 수제자로서 어떤 행동도 하지 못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지키지도 않고 도망가 버렸다는 소문이 모든 제자들에게 전해졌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베드로, 너가 그럴 줄 몰랐다. 너만은 나와 함께 해야지. 너가 나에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베드로는 자괴감과 절망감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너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베드로의 실패를 미리 예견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베드로의 실패는 당연한 것이다. 너의 자만심, 수제자로서의 충성심, 내가 다른 제자들보다 뛰어나서 예수님으로부터 더 인정받겠다는 그 교만의 우상을 다 벗겨주셨습니다.
베드로, 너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배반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 그런 너를 내가 끝까지 나의 제자로 믿고 이끌어준다. 너가 너의 힘으로 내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다. 내가 너를 나의 제자로 붙잡아 주는 것이다. 베드로는 자신의 실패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 말씀의 의미를 깨닫고 회개하게 됩니다. 수제자, 성공, 자만심, 남으로부터 인정받고자 했던 모든 우상이 헛됨을 깨닫고 예수님 앞에 베드로는 낮아지고 또 낮아집니다. 자신이 완전히 낮아지고 오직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인정할 때에 위대한 사도 베드로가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 고린도후서 10장 4절에 보면 우리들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다. 영적인 것입니다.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우상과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죠. 예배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는 나는 하나님을 가장 사랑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남들보다 더 많이 알아야 한다는 지식의 우상, 내가 남들보다 더 높아져야 한다는 지위의 우상, 내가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아야 한다는 교만의 우상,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가져야 한다는 재물의 우상, 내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생존의 우상, 그 우상 숭배에서 벗어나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 앞에서 미천한 피조물에 불과하다. 내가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낮고 천한 나를 높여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셔서 하나님의 일을 맡기셨다. 하나님께서 내가 그 일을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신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주님의 일을 잘할 수 있다. 그러므로 나는 오직 하나님을 가장 사랑합니다. 내 삶의 최우선은 하나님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통해서 믿음의 대를 이어가고 하나님의 일에 우리 가족이 함께 동역하겠습니다. 사회생활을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서 세상을 향하여 선한 영향력을 끼치겠습니다. 교회 생활을 통해서 성도를 섬기고 양육하며 성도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이것을 다짐하고 결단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세상의 모든 이론을 무너뜨릴 수 있고 하나님을 아는 것에 대적하여서 높아진 것을 이 예배를 통해서 다 무너뜨릴 수 있고 예배를 통해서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오직 예수님께 복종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오직 어떠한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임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철저히 나를 죽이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고백할 때에 우리의 우상은 사라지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자존감, 참된 자존감은 높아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참으로 영광스러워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삶이 참되게 더 풍성하게 되는 놀라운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으로 확산되게 됩니다. 예배를 통해 세상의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함으로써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